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 모든 것이 단 한마디로 결정될 수 있다면 믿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당신을 향한 사람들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 차이는 아주 작지만 쌓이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지죠. 어떤 사람은 존중받고, 어떤 사람은 만만하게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신뢰를 얻고, 어떤 사람은 무시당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단순한 외모도, 재산도, 사회적 지위도 아닙니다. 바로 말 한마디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당신의 격을 높이고 상대의 태도를 바꿀 수 있는 단 한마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삶을 바꾸는 태도와 마음가짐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어떻게 말하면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보지 않을까요? 어떤 한마디가 상대의 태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오늘 5가지 강력한 한마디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을 알고 나면 인간관계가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30대 후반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인정받고 싶었고 인간관계를 잘 맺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사람들이 그를 쉽게 대하는 느낌이 들었죠. 회의에서 그의 의견은 자주 묵살되었고 술자리에서도 그는 듣는 입장이 될 때가 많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중요한 회의에서 제안 하나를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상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죠. 그거 말고 다른 의견 있는 사람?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먼저 스스로를 가볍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는 결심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자신의 말을 더 강하게 만들기로요. 그리고 며칠 뒤 비슷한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을 끝내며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저는 이 의견이 최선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다시 한번 되새겼고 상사 역시 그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한마디를 기억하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사람들은 흔들리는 사람보다 확신하는 사람을 신뢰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의견을 가볍게 여긴다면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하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단순한 말 같지만 이 한마디로 인해 당신의 의견은 무게를 가지게 됩니다. 당신이 무엇을 말하든 신뢰를 얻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당신의 말이 무시되는 순간이 오면 이 한마디를 덧붙여 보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 말을 던지는 순간 당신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사례가 역사 속에서도 있었습니다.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젊은 시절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법을 몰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점점 깨달아갔죠. 사람들이 신뢰하는 것은 논리가 아니라 확신이라는 것을요. 결국 그는 그 확신을 바탕으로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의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확신하지 않으면 아무도 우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다음번에 누군가가 당신의 말을 가볍게 여긴다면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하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면 당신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존중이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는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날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죠. 젊은 시절 함께 어울리던 친구들이었지만 이제는 각자의 길을 걸으며 점점 관계가 소원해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로 안부를 주고받았지만 누군가는 말하고 누군가는 듣기만 했습니다. 한 친구가 요즘 일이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고개만 끄덕이거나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기 바빴습니다. 그러자 그중 한 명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것 같아. 그 순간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힘들다고 이야기한 친구는 그 한마디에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감정이 가볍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받아들여지길 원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중요한 순간에 적절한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상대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건성으로 고개만 끄덕이죠. 하지만 정말 현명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는 한마디를 던집니다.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것 같아. 이 한마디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집니다. 이 말에는 나는 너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다. 나는 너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는다. 나는 너와 함께 있다. 이 모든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 순간 마음의 벽이 무너지고 진짜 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자신의 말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상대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만든 역사적인 인물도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연설을 할 때 자신의 정책을 설명하기보다 사람들의 감정을 먼저 인정했다고 합니다. 그는 전쟁으로 상처받은 병사들에게 우리는 모두 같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아픔을 이해합니다. 이렇게 말하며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그의 말을 단순한 정치적 발언이 아니라 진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감의 힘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이해하는 사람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누군가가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 그저 듣기만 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것 같아. 그러면 상대방의 태도가 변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 한마디로 당신은 더 신뢰받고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특별하게 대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특별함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50대 초반의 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동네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죠. 그녀의 가게는 커피 맛도 훌륭했지만 더 유명했던 것은 사람 냄새 나는 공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손님들은 단순히 커피를 마시러 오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러 왔습니다. 그녀에게는 특별한 비법이 있었을까요? 어느 날 단골 손님이 물었습니다. 사장님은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편안하게 대하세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이름을 불러줄 뿐이에요. 그녀는 손님이 처음 오면 꼭 이름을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방문할 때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와주셨네요, 민수 씨. 그 한마디에 사람들은 놀라곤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왠지 더 특별한 대접을 받는 기분이 들었죠. 우리는 모두 자신의 존재가 인정받길 원합니다. 그런데 가장 쉽고도 강력한 방법이 바로 상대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입니다.
이름에는 그 사람의 정체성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불린다는 것은 단순한 호칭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 실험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에게 무작위로 두 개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나는 단순한 안내문이었고, 다른 하나는 그들의 이름을 포함한 메시지였습니다. 그 결과 이름이 포함된 메시지를 받은 사람들은 훨씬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더 따뜻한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런 사례는 많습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리더였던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은 수많은 사람을 만나야 했지만 한 번 만난 사람의 이름을 꼭 기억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는 사람들과 다시 만났을 때 이름을 불러주며 먼저 인사했고 그것만으로도 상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나는 당신을 알고 있다. 나는 당신을 존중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민수 씨, 잘 지내셨죠? 수진 씨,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도 있죠. 누군가는 무례하고, 누군가는 약속을 지키지 않으며, 누군가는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를 내야 할까요? 아니면 참고 넘어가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40대 후반의 한 남성입니다. 그는 중견기업의 팀장이었죠. 업무 능력이 뛰어났고 팀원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같이 일하는 한 부하 직원이었습니다. 그 직원은 항상 마감 기한을 어겼고 회의 시간에도 딴청을 피우기 일쑤였습니다. 팀장은 여러 번 주의를 주었지만 그 직원의 태도는 좀처럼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직원이 또다시 실수를 했습니다. 보고서를 제 시간에 제출하지 않은 것이었죠. 팀장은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접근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직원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 순간 직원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그 전까지의 충고와 꾸중은 그를 질책하는 말로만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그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스스로에 대한 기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치를 높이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나는 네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닙니다. 상대에게 책임감을 심어주고 스스로 변화하고 싶다는 동기를 부여하는 강력한 말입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가 역사 속에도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교육자인 캐롤 드웩 교수는 인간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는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에는 단순히 결과에 대한 칭찬을 했고 다른 그룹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더 성장할 수 있다고 믿어. 놀랍게도 두 번째 그룹의 학생들이 더 높은 성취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칭찬과 신뢰는 단순한 기분 좋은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의 태도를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누군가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일 때 그저 비난하거나 지적하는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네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어. 이 한마디가 상대의 태도를 바꾸고 당신을 더욱 신뢰받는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느끼게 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특별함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50대 초반의 한 남성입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오랫동안 일해온 베테랑이었지만 정년을 앞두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직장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은 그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는 한 모임에서 지인의 소개로 한 사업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업가는 젊었지만 업계에서 성공한 인물이었죠. 처음 만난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배님 같은 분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그 한마디에 남성은 순간적으로 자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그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주변에서 잊혀지는 기분이었지만 이 젊은 사업가의 말 한마디가 그를 다시 자신감 넘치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을 만날 때 자신이 중심이 되어 대화를 이끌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상대를 존중하는 한마디로 대화의 시작을 열어갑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런 말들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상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 관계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는 역사 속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경영자였던 스티브 잡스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항상 상대를 인정하는 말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는 당신의 일을 오래전부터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대됩니다. 이런 말들은 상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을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당신과 대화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 작은 한마디가 당신을 품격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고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과 대화를 나눕니다. 하지만 그 대화가 끝난 후 상대가 우리를 어떻게 기억할지는 단 한마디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46살의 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사업이 점점 성장하면서 새로운 직원을 뽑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면접자를 만났습니다. 그 면접자는 실력이 뛰어나 보였지만 조금 긴장한 듯 보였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그 순간 면접자의 얼굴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더 자신감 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의 태도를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격려를 받으면 더 큰 힘을 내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한 실험에서 두 그룹의 학생들에게 동일한 과제를 주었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게는 단순히 결과를 기다리도록 했고, 두 번째 그룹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두 번째 그룹의 학생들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단순한 한마디가 사람의 태도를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상대에게 용기를 주는 힘이 있습니다. 가족에게, 동료에게, 친구에게 말해보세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라면 분명 잘해낼 거야. 이 한마디가 상대의 자신감을 키워주고 더 나아가 당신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람을 만날 때 단 한마디로 우리의 이미지를 격이 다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확신합니다. 이 한마디가 주는 힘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확신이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확신을 가지고 말해준다면 그것이 용기가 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것 같아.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 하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조언이 아니라 공감일 때가 많습니다. 이 한마디는 상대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게 하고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세 번째로 상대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나는 당신을 알고 있고 존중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름을 불러줄 때 상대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고 느낍니다. 네 번째로, 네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 말 한마디는 상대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스스로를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믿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은 더 큰 가능성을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선배님 같은 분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이 말은 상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존경과 예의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보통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이 중심이 되어 이야기하려 하지만 상대를 존중하는 한마디가 관계의 깊이를 다르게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한마디의 공통점은 모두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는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들에게 어떤 기분을 느끼게 했는지는 오래도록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 다섯 가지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관계를 바꾸는 힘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이 작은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리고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